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동석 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뻥 뚫린 조망과 먼 바다를 내다보는 고향이 생각나는 촌집을 안내드립니다. 바닷가 인근 아늑한 세컨하우스를 찾으신다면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해당 주택이 위치한 곳은 경남 사천시 실안동입니다. 마을 형성이 잘 되어 있고 관광지로도 유명한 곳인데요. 구 삼천포 시내와 아주 가까워 생활 인프라는 우수한 편입니다. 아쉽게도 차량은 주택 앞까지 진입하지 못하지만 마을 주차장을 이용할 수 있으며 마당에서 내려다보는 전경은 그야말로 일품입니다. 본격적으로 매물 소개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유튜브에서 이동석 중개사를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부동산 매물 접수는 언제나 환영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주택 현장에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경남 사천시 실안동의 어느 한 마을입니다. 앞쪽에 보시면 마을이 잘 형성이 되어 있죠. 자, 복개도로로 이렇게 맑은 천도 흐르고 있습니다. 오늘 주택은 바로 저기 좁은 골목길을 통해서 어, 살짝 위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약 백 미터 정도 이렇게 걸어서 진입을 하셔야 되고, 차량 주차는 바로 이곳에 주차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시다 보면 어, 이게 마을 주차장이 잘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꼭 여기가 아니더라도 어, 공용 주차 공간이 잘 만들어져 있으니까 주차 걱정은 따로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살짝 길이 좁기 때문에 어, 오토바이 정도는 들어가실 수 있겠고 차량은 진출입이 불가능합니다. 자, 저는 걸어서 우리 주택의 입구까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토지 입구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정면에 어, 주택이 보이고 있죠. 여기가 이제 입구입니다. 네, 입구에서부터 주택까지는 살짝 걸어 들어가실 수 있도록 이게 좁은 통로가 마련되어 있고요. 자, 앞에 텃밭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어, 정면에 이 검은 비닐이 쌓여 있는 이 토지는 오늘 우리 소유주분의 토지가 아니라 이웃 토지입니다. 그리고 돌담 아래쪽에 네, 검은 비닐이 쌓여져 있지 않은 이곳, 한 단 낮은 쪽은 오늘 우리 소유주분의 토지입니다. 이곳으로 이제 텃밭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입구 쪽에 수도 계량기, 상수도 계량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이곳을 통해서 주택까지, 마당까지 걸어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가 지대가 꽤 높거든요. 자, 한번 내려다 보면 마을이 전체적으로 흔히 내려다 보입니다. 저기 앞쪽에는 실안 바닷가가 또 보이고 있거든요. 마당에서는 이렇게 바다를 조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 주택은 본채 한 동과 별채 한 동 이렇게 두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정면에 보고 계신 이 건물이 본채입니다.
어, 지붕 상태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외부 샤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아주 오래전 그대로 구성이 되어 있지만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즉시 거주하시는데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파란 지붕, 이곳이 별채거든요. 별채는 지금 토담집으로, 어, 옛날 상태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는데, 어, 방 한 개와 그리고 수세식, 욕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본채 먼저 보여드리면 채광이 너무 잘 들어오고 있죠. 네, 작은 마당도 앞쪽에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이웃 주택들이 흔히 내려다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단차가 있기 때문에, 어, 이왕이면은 여기 이제 난간을 설치를 하시는 게 아무래도 좋을 것 같고요. 주택의 뒤쪽으로는, 어, 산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울창한 소나무가 지금 자라고 있고요. 그리고 항공사진을 보셨겠지만 우리 주택의 바로 뒤쪽으로, 예, 저기 뒤쪽으로 전원주택지가, 어, 형성되어 있거든요. 지금 업자분이 자금상 현재 좀 어려운 상황이라서 현재 전원주택은 지어지진 않고 있고요. 아마 조만간 경기가 풀리면 또 주택들이 들어설 수 있는 여지는 있습니다. 그 부분 참고하여 주시고요. 자, 먼저 본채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오른쪽에 작은 문이 하나 있거든요. 여기는 보일러실입니다. 현재 본채는 기름 보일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작동 잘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그리고 외부에는 알루미늄 샤시, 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층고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 이렇게 대청마루가 그대로 남아 있고요. 방 두 칸과 앞쪽에는, 어, 주방입니다. 자, 여기에 양쪽으로 또 출입을 할 수 있는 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전체적으로 집이 조금 낮은 것 같고요. 어, 방문을 열면은 조금 숙여서 이렇게 방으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방. 네, 아담한 사이즈고 내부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어, 주인분께서 간혹 오셔서 이렇게 쉬고 갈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이제 실제로도, 어, 오셔서 직접 청소를 하시고 며칠 묵었다 가신다고 합니다. 여기는 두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는 비슷하고요. 장판이라든지 벽지 상태도 아주 양호한 편입니다. 어, 위에 천정은, 어, 서까래 상태는 아니고요. 여기 이제 합판을 덧대서 조금 막아둔 상태입니다. 자, 앞쪽에 문은 주방문이거든요. 네, 주방문도 이렇게 높낮이가 조금 낮기 때문에 이렇게 성인 같은 경우는 숙여서 들어오셔야 됩니다. 네, 주방입니다. 주방 공간은 꽤 넓은 편이고요. 옛날 싱크대 그대로죠.
네, 지금 관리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뭐 수리할 부분은 딱히 없습니다. 이 상태 그대로 거주를 하시면 되겠고, 주방에서도 이렇게 마당으로 바로 나갈 수 있는 샤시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본체에는 이렇게 방 두 개와 어, 주방 한 개, 그리고 마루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거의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햇살이 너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반대쪽에는 여기 수도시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상수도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여기는 주방으로 바로 통하는 샤시문, 네, 그리고 기역자식으로 이렇게 별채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별채 공간도 마찬가지로 무허가주택이고 옛날 토담집 그대로 이렇게 보존이 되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 석가래도 어, 남아있는데 옛날 슬레이트 지붕 위에 이렇게 이제 칼라 강판 지붕으로 개량을 했습니다. 본체 역시 지붕 개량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별채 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옆으로 일단 돌아오시면, 자, 여기에 옛날 벽 흙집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뒤쪽 공간은 네, 이렇게 담쟁이 넝쿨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별채 한번 보여드리면 먼저 첫 번째 방이 하나 있거든요. 자, 네, 방도 깔끔합니다. 네, 본체가 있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는 어, 뭐 창고 짐 보관하는 용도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보일러가 돌아가지 않을 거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사용을 하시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안에는 흑간입니다. 네, 땔감들이 조금 모여 있고요. 안쪽에 아마 아궁이가 마련되어 있을 겁니다. 뒤쪽에 연기 나오는 곳이 있었거든요. 지금은 저렇게 이제 땔감이 막혀 있어서 아궁이가 보이지 않는데 아마 안쪽에 있을 겁니다. 그리고 가장 오른쪽에는 수세식 욕실입니다. 세탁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 그리고 변기까지 수세식으로 어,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본체와 별채 내부까지 모두 보여드렸고요. 어, 토지 면적이 마흔여섯 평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에 해당이 되고 지목은 전입니다. 건축물은 무허가주택입니다. 아주 오래전에 건축된 어, 촌집인데 대략 사십 년 정도 전에 이렇게 지어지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소개는 마치도록 하고요. 어, 매물 정리와 함께 매매 가격 안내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경남 사천시 실안동 소재의 아담한 촌집은 잘 보셨나요? 해당 주택은 건축물 등기가 되어 있지 않은 무허가 주택이지만 사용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주택의 매매 가격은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임장이나 문의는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